방구석 패밀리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방구석 할리우드 채널 구독자 수가 500명을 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목표는 구독자 1000명입니다. 아무튼 이번 방구석 매거진 18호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젠데이아 팬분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2021년 10월 개봉한 드니 빌뇌브 감독의 영화 듄. 젠데이아는 아라키스 행성의 원주민 프레멘의 일원인 차니 역을 맡았었는데요. 그러나 그녀의 출연분은 얼마 되지 않아서 일부 팬들은 실망하기도 했었는데, 최근 인터뷰에서 드니 빌뇌브 감독은 듄 파트 1에서 젠데이아는 잠깐 등장한 정도였지만 파트 2에서는 그녀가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티모시 샬라메가 맡은 폴과 함께하는 여정을 그릴 것이라고 합니다. 한편 새로운 블랙 위도우 플로렌스 퓨와 배우 오스틴 버틀러가 듄 파트 2에 캐스팅되어 현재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전했으며 파트 2의 개봉일은 2023년 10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얼마 전 방구석 매거진 16호를 통해 킴 카다시안 남친 피트 데이비슨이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조스의 민간 우주 개발업체 블루 오리진을 통해 다가올 20번째 우주여행을 할 예정이라고 전해드렸었는데요. 그러나 지난 목요일 블루 오리진은 트위터를 통해 3월 23일 수요일로 예정되어 있던 스케줄이 29일 화요일로 미뤄지게 되었고, 자세한 이유는 밝히지 않았지만 이날 우주여행을 하기로 했던 피트 데이비슨은 참여하지 않을 예정이라고 밝혔고, 피트를 대신할 6번째 멤버를 곧 발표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미국 인기 좀비 드라마 워킹데드에서 데릴 역을 맡은 배우 노만 리더스가 촬영장에서 뇌진탕을 입었다고 합니다. 현재 노만은 미국 조지아주에서 워킹데드 마지막 시즌을 촬영 중인데요. 아직 이런 일이 그가 촬영을 하다가 일어난 사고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는 현재 회복 중에 있으며 곧 다시 촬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전했습니다. 넷플릭스 리얼리티 시리즈 벗어던지고 자유롭게의 스타 줄리아 하트가 이혼 소송 중인 남편의 신고로 지명수배가 됐습니다. 이유는 그녀가 지난 2월 남편의 회사인 엘리트 월드 그룹에서 해고되어 회사 차량인 5억짜리 벤틀리를 운용할 권한이 없음에도 이를 맘대로 이용했고 차를 반납할 7일간의 시간을 주었지만 따르지 않아 신고를 하게 됐다고 전했는데요. 한편 지난 2월 9일 줄리아는 법원에 이혼을 신청했으며 같은 날 회사에서 해고되었다고 하네요. 킴 카다시안과 닮았다며 혹은 킴 따라장이라 비난받는 칸예 웨스트의 새 여자친구 차니 존스가 드디어 입장을 밝혔습니다. 무엇에 대한 입장을 밝혔냐고요? 바로 사람들이 그녀를 킴과 비교하며 닮았다 하는데 그녀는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지난주 금요일 미국 LA에 있는 LAX 공항에서 파파라치가 채니에게 당신도 킴과 본인이 닮았다고 생각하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그러자 그녀는 아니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라고 답을 합니다. 이어 그녀는 카니아와 데이트를 할 때 전혀 전부인인 킴 카다시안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편 카니에는 다음 달에 열리는 2022 그래미 시상식에서 공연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 공연에서 제외가 되었다고 합니다. 지난 금요일 카니에는 그래미 시상식 주최 측에서 전화 한 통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은 최근 카니에의 인터넷상에서의 행동들로 인해 라인업에서 제외가 됐다고 합니다. 칸예 측은 이런 주최 측의 결정에 전혀 놀라지도 않았다고 전해지는데 그도 그럴 것이 얼마 전 인스타그램에서도 그의 행동들을 문제삼아 계정을 정지시키기도 했었으니까요. 이제 정신 좀 차리고 새 출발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러다 진짜 무슨 일 일어나는 거 아닌가 싶네요. 네, 전남편 칸예의 소식에 이어 킴 카다시안의 소식인데요. 지난 토요일 킴이 동생 클로이 카다시안과 함께 그녀의 브랜드 SKIMS 팝업샵의 오프닝 파티에 참석을 했어요. 이날 킴은 본인의 핫한 바디를 과감없이 노출해 화제였었는데요. 메탈릭 비키니 top에 같은 컬러의 스판덱스 팬츠로 스타일링을 해 많은 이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으며 역시 킴 카다시안이다 라는 걸 보여줬고요. 덕분에 마이애미의 토요일 밤은 아주 핫했답니다. 해리포터 스타 지니 위즐리 역을 맡았었던 보니 라이트가 연인이었던 남자친구 앤드루 로코코와 결혼을 했습니다. 두 사람이 언제부터 연인이 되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2020년 9월 보니가 별그램에 남자친구와의 사진을 처음 공개했었고 지난 2월에는 보니가 살던 LA를 떠나 샌디에고로 이사해 남자친구와 함께 살기 시작했었는데요. 지난 일요일 보니는 자신의 별그램에 다크 블루 다이아몬드 반지를 끼고 있는 짧은 영상을 올리며 어제는 정말 본인의 인생에서 가장 최고의 순간이었다며 남편 앤드류에게 고마움을 전했고 해리포터 동료 배우였던 제임스 펠프스와 스칼렛 헤프너가 댓글을 통해 둘의 결혼을 축하했습니다. 네, 두 사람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로버트 패틴슨 주연의 DC 코믹스 히어로 영화 더 배트맨이 개봉 3주째인 현재도 박스오피스 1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북미에서 3천억의 티켓 세일즈를 기록해 팬데믹 이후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흥행 성적을 기록하고 있으며 해외에서는 6천억의 수입을 올리며 엄청난 흥행을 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지루한 영화였는데 영화 흥행 성적을 보니 저만 재미없게 본 건가요? 지난번 카일리가 둘째 아들 울프를 낳았다고 방구석 매거진 이전호를 통해 전해드렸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카일리가 본인의 별그램 스토리를 통해 둘째 아들의 이름이 더 이상 울프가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이유는 카일리가 둘째 아들의 이름을 밝히자 많은 사람들이 본인의 아이의 이름을 카일리를 따라 울프라고 짓기 시작했고 자신의 아들에게 유니크한 이름을 주고 싶었던 카일리는 너도 나도 울프라는 이름을 따라해 특별함을 잃었다는 식으로 말했고 이번에는 그래서 아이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유니크한 이름을 원하는 카일리가 이번엔 어떤 이름을 지어줬을까요? 네, 이번 방구석 매거진 에피소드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